다가가 준비가 돼 있네요. 일 인당 이천 원씩, 참가비 이천 원, 참가비 이천 원에 이 정도 다갑니다. 오늘은 한 스물세 명 정도? 정원이 스물여덟 명에 스물세 명. 칠사 이십팔. 음, 어쨌든 음료수 또 크지막한 달콤 쌀과자 가 있고요. 매주 수요일날, 매주 수요일날 저녁 일곱 시 반 이렇게 해서 보통 한 개조에 한 일곱 명, 일곱 명씩에서 두 탁 사용으로 게임하니까 일곱 시 반에 시작을 했는데 제가 세 게임 했어요. 일곱 시 반, 여덟 시 반이 조금 안 됐는데, 음, 세 게임 진행이 여덟 시 반, 여덟 시 반? 어, 게임 속도가 워낙 빠르죠. 게임 속도가. 그래서 한 조에 총 다이는 여덟 개, 한 조에 한 일곱 명씩 두 탁을 사용하니까 제가 봐서는 일곱 명이면 여섯 게임씩. 저기 뒤에도 구장이 있고요. 여섯 게임씩 하면은 아홉 시 반? 아홉 시 반이면 끝나고 아홉 시 반부터 전원, 어, 토너먼트. 어, 몇 시에 끝날지는 모르겠지만 예선은 아홉 시 반 정도에 끝날 것 같아요. 일곱 시 반 시작해서. 여기는 경기도 안성에 있는 해피탁구예요. 안성 아이씨, 경부고속도로 안성 아이씨에서 십 분 거리에 있어요. 시간 되시면 참석하세요. 매주 수요일 날이에요. 일명 해피탁구 회원과 게임하고 싶은 사람 오라고 합니다. 음. 흡연 창구도 가깝고요. 음, 뭐 여기는 뭐 레슨실. 와, 레슨실에 탁구 로봇. 또 여기도 레슨실. 아, 오늘 질타보고 가야 되겠네요. 감사합니다. 좀 이따 게임 영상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.